몽골 예언자 알탄 친바트가 말한 이천이십오 년 한국의 운명은? 몽골의 깊은 사막, 누구도 주목하지 않던 어린 승려가 갑자기 한국의 심장이 멈춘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알탄 친바트. 그리고 그의 눈앞에 펼쳐진 이천이십오 년 한국의 미래는 상상을 초월하는 충격이었습니다. 거대한 권력의 몰락, 분단의 끝자락에서 벌어지는 의문의 충돌, 그리고 조용히 등장하는 동풍의 사람. 전혀 예상치 못한 이 예언은 지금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음모론이나 오컬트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가족, 사회, 그리고 대한민국 전체의 운명을 바꿔놓을 단 하나의 이야기. 끝까지 보지 않으면 후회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절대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아야 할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사막의 바람이 고요히 속삭이는 몽골의 작은 수도원. 그곳에서 자란 한 소년의 꿈은 결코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아이들이 장난감과 게임에 몰두할 나이에 알탄 친바트는 스스로 침묵과 명상의 길을 걸으며 자신만의 영적 세계를 열어갔습니다. 그의 눈빛은 이미 수많은 생을 관통한 듯 깊었고 그의 말에는 또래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예지의 무게가 실려 있었습니다. 다섯 살 무렵부터 그는 밤마다 기이한 꿈을 꾸기 시작했으며 그 꿈의 중심에는 늘 태극기와 한글, 그리고 한국의 도시 풍경이 등장했습니다. 처음엔 그것이 단순한 상상이라 여겼지만 시간이 갈수록 꿈은 더 구체적이고 선명해졌으며 그가 마치 한국이라는 나라의 미래를 꿰뚫어보는 창이 된 듯했습니다. 몽골 수도원의 스승들은 그가 보는 환상이 단순한 환각이 아닌 진실을 담은 메시지라고 판단하고 침묵 속에서 그의 성장을 지켜보았습니다. 알탄 친바트가 본 가장 인상적인 장면은 이천이십오 년 여름 한국 사회의 거대한 전환점이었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거대한 정치권의 붕괴와 그로 인해 촉발되는 국민들의 혼란과 각성을 보았습니다. 정치권 핵심 인물의 체포 장면은 너무도 생생했으며 그 체포는 단지 개인의 추락이 아닌 한국 사회 전체가 겪는 정신적 충격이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이 사건을 통해 현실을 다시 바라보게 되었고 오랫동안 미뤄왔던 질문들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알탄 친바트는 이것을 사회의 심연과 직면하는 시간이라 표현하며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은 언제나 고통스럽지만 그로 인해 진정한 성장이 가능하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또한 이 체포 사건이 단순한 법적 문제를 넘어 인과의 법칙, 즉 카르마의 작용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오랫동안 축적되어 온 왜곡된 권력과 불투명한 시스템의 결과물이 드디어 그 결말을 맞이하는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이 사건이 한국 사회를 극단적인 두 갈래로 나누게 된다고도 예견하였습니다. 한쪽은 이를 정의 실현이라 반기고 다른 한쪽은 혼란과 불안을 느끼며 반발합니다. 심지어 가족 간, 친구 간에도 이견이 생기고 갈등이 불거지며 겉으로는 정치적 분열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훨씬 깊은 가치관의 충돌이 사회 전반에 걸쳐 퍼져나가게 됩니다. 알탄 친바트는 이를 불편한 진실 앞에서의 선택이라 명명하였고 이 선택의 순간에 한국 사회는 더 높은 의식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다고 했습니다. 혼란은 약 석 달간 이어지며 이 기간 동안 사람들은 불신과 회의, 두려움 속에서 방향을 잃게 되지만 동시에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는 통로가 열리게 됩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잎이 떨어져야 땅이 숨쉬고 가지가 부러져야 새싹이 자란다. 이 격변이 끝나면 한국 사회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질서 속으로 접어듭니다. 기존의 권력 구조는 해체되고 사회 전반의 가치 기준이 재편됩니다. 알탄 친바트는 이 시기를 은밀한 빛이 서서히 새어나오는 새벽이라 표현하며 고요하지만 강력한 변화를 예고했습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바로 이 시점에서 등장하는 한 인물입니다. 그는 기존의 정치권, 정당, 권력 구조 어디에도 속하지 않으며 누구도 그를 예비하지 않았던 이방인이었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이 인물을 알탄 친바트는 동풍의 사람이라 불렀습니다. 동쪽에서 불어오는 신선한 기운처럼 그는 소리 없이 등장하여 군중의 시선을 끌지 않으면서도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동풍의 사람은 정치적 연설이나 공약, 선거 전략 없이도 사람들의 신뢰를 얻습니다. 그는 눈빛 하나, 행동 하나로 진심을 전하며 말보다 존재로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의 등장 이후 한국 사회는 다시금 하나의 방향으로 흐르기 시작하며 흩어졌던 가치들이 다시금 중심으로 모여듭니다. 알탄 친바트는 말했습니다. 말 없는 자가 진리를 품고 침묵하는 자가 역사를 바꾼다. 이 사람은 정치를 하지 않으면서도 정치보다 더 깊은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는 어떤 당에도 속하지 않고 특정 이념에도 기대지 않으며 오로지 인간 본연의 감정과 진정성으로 사람들을 이끕니다. 그는 자신의 존재로서 사람들을 자기 자신과 마주하게 하고 거울처럼 작용합니다. 그를 통해 사람들은 자신 안에 있는 갈등과 욕망, 상처를 들여다보게 되며 점차 내면의 변화를 시작하게 됩니다.
알탄 친바트는 이것이 진정한 지도자의 역할이라고 말하며 통치가 아닌 봉사, 명령이 아닌 공감, 주도 아닌 동행이라는 철학을 강조했습니다. 그리하여 한국 사회는 점점 이전과는 다른 길을 걷게 되며 새로운 정치 모델, 새로운 사회 모델, 새로운 인간관계의 구조가 조용히 확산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시작된 변화는 정치권을 넘어 경제계, 교육계, 문화계 전반으로 번져나가며 기존의 질서와 방식에 익숙했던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지만 동시에 깊은 감동을 안겨줍니다. 동풍의 사람은 권력의 자리에 오르지 않지만 누구보다 큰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서 알탄 친바트는 예언의 다음 장면으로 넘어갑니다. 그 장면은 한반도 전체의 새로운 시련이 닥쳐오며 더 큰 시험이 기다리고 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진정한 영혼의 각성은 개인의 변화에서 시작되지만 민족의 치유는 과거의 상처를 직면하는 데서 시작된다. 동풍의 사람의 등장으로 한국 사회는 서서히 회복과 통합의 기운을 맞이하고 있었지만 알탄 친바트가 본 비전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의 눈에 비친 다음 장면은 훨씬 더 거대하고 본질적인 시련이었습니다. 그것은 개인이 아닌 한 민족 전체가 수십 년 동안 외면하고 눌러왔던 근원의 상처와 마주하는 순간이었고 그 상처는 바로 분단이었습니다. 분단은 단지 지리적 경계로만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쌓인 불신과 두려움, 분노와 오해가 수면 아래에서 흐르고 있었고 이제 그 감정들이 격류처럼 터져나오려 하고 있었습니다. 알탄 친바트는 남과 북을 상징하는 붉은 깃발과 파란 깃발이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서로를 향해 질주하는 환상을 보았다고 말했습니다. 그 불길은 마치 전쟁의 문턱까지 도달한 긴박한 상황처럼 보였으며 두 깃발이 충돌하는 순간 한반도는 다시 한번 전환점에 서게 됩니다. 하지만 그 불꽃 한가운데에서 기적과도 같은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알탄 친바트는 차가운 바람이 갑작스럽게 불어와 불을 잠재우는 모습을 보았고 그는 이것을 보이지 않는 손길이라 표현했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외교적 성공이나 국제 정세의 변화로 해석하겠지만 그의 말에 따르면 그것은 인간의 계산을 넘어선 더 높은 차원의 개입이었습니다. 수많은 영혼들의 기도, 수많은 이들의 간절함이 모여 만들어낸 영적 개입이었으며 그 힘은 분노를 잠재우고 불신을 가라앉히는 새로운 질서를 준비하게 했습니다.
위기의 순간이 지나간 후 알탄 친바트는 두 지도자가 오래된 나무 아래에 앉아 같은 물을 나누어 마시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 물은 생명을 의미했고 나무는 공동의 역사와 문화적 유산을 상징했습니다. 서로를 향한 오랜 증오가 조심스러운 시선으로 바뀌고 결국 그들은 처음으로 진심 어린 눈맞춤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화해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처음엔 불편하고 어색한 침묵 속에서 시작되며 작은 신뢰 구축 조치들이 서서히 서로를 향한 길을 열어갑니다. 알탄 친바트는 이 과정을 오래된 벽의 균열이라 표현했습니다. 그 벽은 단단하고 깊었지만 계속해서 물이 흐르듯 작은 대화와 실천이 마침내 그 벽을 무너뜨릴 힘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의 핵심은 물리적 통합이 아닌 심리적이고 영적인 화해였습니다. 진정한 화해는 종이 한 장의 합의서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같은 인간으로 받아들이는 감정의 여정에서부터 비롯된다고 그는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상처를 감추는 것이 치유가 아니다. 상처를 바라보고 그것을 통해 함께 우는 것이 진정한 치유다. 그 말처럼 한국 사회는 점차 분단이라는 민족적 트라우마와 정면으로 마주하게 되었고 많은 이들이 그동안 눌러왔던 감정과 기억들을 끌어올려 되새기기 시작했습니다. 알탄 친바트는 이 시기를 감정의 해방기라 불렀습니다. 수십 년간 억눌려온 감정들이 개인의 꿈, 예술, 시, 음악, 영화 등 다양한 형태로 표현되었고 사회는 그것을 억누르지 않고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의 기록들이 재조명되었고 분단 이전의 삶에 대한 기억들이 회복되었으며 사람들은 더 이상 이념의 언어가 아닌 감정의 언어로 남과 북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진실은 감정에서 태어나고 거짓은 계산에서 태어난다. 이 시기를 거치며 한국은 국가로서보다 공동체로서의 성숙함을 갖춰가기 시작합니다. 갈등과 반목의 시대를 지나 이해와 공감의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그러나 이 과정은 쉽지 않았으며 많은 이들이 자신의 기억과 마주하며 고통스러워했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조차도 하나의 정화이자 재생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민족 내적인 변화는 주변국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기 시작합니다. 알탄 친바트는 한국이 내부의 상처를 치유하고 민족의 에너지를 재통합하는 과정에서 일본과 중국이 각자의 문제와 마주하게 되는 비전을 보았다고 전했습니다.
일본은 자연재해라는 외적 충격을 통해 사회 전반의 균열을 드러내게 되고 중국은 내적 긴장과 분열 속에서 정체성의 혼란을 겪게 됩니다. 반면 한국은 혼란의 중심에서 점차 균형의 축으로 자리 잡으며 자신이 아닌 타인을 비추는 거울 같은 존재가 되어갑니다. 이는 곧 한국이 단순히 한 국가를 넘어 동아시아 전체의 영적 축으로 떠오르는 시발점이 됩니다. 알탄 친바트는 이 과정을 내면의 심장이 다시 뛰는 순간이라 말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 세 번째 변화의 물결이 시작됩니다. 한반도는 이제 하나의 운명 공동체로 다시 태어날 준비를 마쳤고 다음은 세계를 향한 발걸음이 열리는 시기입니다. 한국이 내부의 상처를 직면하고 민족적 갈등을 극복하며 새 질서를 세워가는 동안 세계는 또 다른 방향으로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알탄 친바트가 본 미래는 단지 한 나라의 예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류 전체의 흐름 속에서 한국이 맡게 될 역할과 그로 인한 세계적 전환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가 본 이천삼십사 년의 한국은 더 이상 동아시아의 작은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군사력도 경제력도 아닌 깊은 영적 에너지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이제 세계 곳곳에서 불어오는 불안과 분열, 위기와 충돌 속에서 사람들의 마음을 정화시키는 중심으로 떠오릅니다. 알탄 친바트는 이를 심장의 나라라 불렀습니다. 그 심장은 뛰지만 소리 내지 않고 움직이지만 흔들리지 않으며 사람들 사이에 흐르지만 자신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세상의 중심은 더 이상 강한 자의 칼끝이 아니라 깊은 자의 침묵에서 태어난다. 이 시기에 한국은 과거의 아픔을 지혜로 바꾸고 갈등의 경험을 공감의 언어로 승화시켜갑니다. 과거를 숨기거나 왜곡하지 않고 그대로 마주하며 그것을 세계에 공유할 준비를 갖춥니다. 알탄 친바트는 이 과정을 기억의 개방이라 불렀습니다. 그동안 한국은 세계 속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정확히 전달하지 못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삼십사 년 이후 한국은 과거의 역사와 문화를 새로운 언어로 번역하여 세계와 소통하기 시작합니다. 단순한 홍보가 아닌 깊은 감정과 공감의 기반 위에서 이루어지는 이 소통은 세계인들에게 감동과 울림을 주기 시작합니다. 한국의 전통 철학, 공동체적 삶의 방식, 그리고 고난 속에서도 서로를 끌어안고 일어난 경험들은 급변하는 세계 속에서 방향을 잃은 이들에게 하나의 지침서가 됩니다.
그는 한국을 일컬어 상처에서 지혜가 피어난 땅이라 했습니다. 그것은 미화가 아닌 실제로 고통을 견디고 변화한 민족이 주는 고요하고 깊은 울림이었습니다. 이천삼십사 년은 그에게 있어 집단적 영적 전환의 해로 보였습니다. 그 해를 기점으로 한국을 찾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여행자가 아니었고 단순한 관광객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영적 순례자라 불릴 만큼 진지한 마음으로 한국의 산과 강, 절과 마을을 방문하며 자신만의 내면적 전환을 추구했습니다. 한국의 오래된 절벽 위에 앉아 고요를 느끼고 시장의 소란 속에서 따뜻한 말 한마디에 눈물을 흘리는 이들의 모습은 더 이상 드문 장면이 아니었습니다. 알탄 친바트는 이처럼 한국이 정신적 중심지가 되는 과정을 하나의 에너지 흐름으로 보았습니다. 그는 한국의 땅에서 새어나오는 에너지의 맥을 시각적으로 볼 수 있었다고 했으며 그것은 마치 심장의 박동처럼 일정한 주기로 세계를 향해 퍼져나간다고 묘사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한국은 인류가 다시 돌아와야 할 뿌리로 인식되기 시작합니다. 과거에는 경제 성장의 모델, 민주주의의 이행 모델로 주목받았던 나라가 이제는 삶의 의미, 공동체의 회복, 영혼의 균형을 위한 모델로 부상하게 된 것입니다. 각국의 학자들, 사상가들, 예술가들이 한국의 철학을 연구하기 시작하며 기존 서구 중심의 지식 체계에 의문을 던지고 동양적 가치의 중요성을 다시 탐구하기 시작합니다. 알탄 친바트는 이를 세계의 축 이동이라 불렀습니다. 이전에는 외부를 확장하려 했던 인류가 이제는 내부로 회귀하며 그 중심에 한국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밖으로 향하던 눈을 안으로 돌리는 순간 거울은 길이 된다. 이 시기부터 한국은 물리적 공간의 한계를 넘어 심상 공간으로 기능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실제로 한국 땅을 밟지 않아도 한국에서 전해지는 음악을 듣고 그림을 보고 이야기를 읽으며 내면의 평화를 얻습니다. 이는 이전의 문화 콘텐츠 소비와는 전혀 다른 차원입니다. 그것은 내면적 울림과 실존적 질문을 자극하는 콘텐츠였고 사람들이 스스로를 마주하게 만드는 경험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제작된 한 편의 다큐멘터리, 한 장의 수묵화, 한 구절의 시가 세계인의 마음을 울리고 행동을 바꾸게 만드는 현상은 더 이상 드문 일이 아니었습니다.
알탄 친바트는 이를 소리 없는 혁명이라 불렀습니다. 힘을 내세우지 않고도 흐름을 바꾸는 방식, 그것이야말로 새 시대의 진정한 변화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환은 국제 질서에도 커다란 영향을 미칩니다. 과거에는 강대국 중심의 권력 균형이 지배했지만 이제는 내면적 영향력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기준이 등장하게 됩니다. 알탄 친바트는 이를 지혜의 외교라 명명했습니다. 국가 간의 관계는 이해득실이 아닌 상호 존중과 배움의 관계로 변화하고 한국은 그 중심에서 조용한 안내자 역할을 맡게 됩니다. 그는 한국이 주도하는 국제회의를 보았으며 그 회의는 전통적인 회의실이 아닌 숲속의 정자에서 열리고 있었습니다. 참석자들은 정장을 입지 않았고 오히려 서로의 이야기를 경청하며 차를 마시는 가운데 회의가 진행되었습니다. 어떤 나라도 중심이 아니었고 어떤 목소리도 배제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인간 중심, 지혜 중심의 새로운 국제 질서의 시초였으며 한국은 그 가능성을 제안한 나라였습니다. 알탄 친바트가 본 마지막 장면은 어둠이 걷힌 새벽, 한반도의 산 위에 떠오른 붉은 해였습니다. 그 해는 따뜻하고 묵직했으며 마치 오랜 시련 끝에 드러난 진실의 빛처럼 세상을 천천히 밝혀갔습니다. 그 장면 속에서 사람들은 말없이 해를 바라보며 서로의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알탄 친바트는 그 빛을 집단적 깨달음의 상징으로 해석했습니다. 그것은 종교적 신념이나 이념을 초월한 인간 본연의 가능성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세상은 결국 마음이 머무는 곳으로 향한다. 한국은 그 마음이 머물 수 있는 안식처가 되었고 더 나아가 인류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뿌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미래를 본 것이 아닙니다. 나는 인간이 얼마나 위대한 존재인지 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위대함이 한국이라는 작은 땅에서 다시 피어날 것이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알탄 친바트의 예언이 한국 사회에서 화제가 되자 국내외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은 이 현상에 대해 각기 다른 시각에서 분석을 시도했습니다. 일부 종교학자들은 그의 메시지를 단순한 종교적 계시로 치부하기보다는 현대 사회의 불안정성과 도덕적 혼란 속에서 인간이 갈망하는 영적 해답의 상징으로 해석했습니다. 심리학자들은 예언의 내용이 실제로 현실과 부합하느냐보다 사람들이 왜 그런 메시지에 강하게 이끌리는지를 분석하며 대중이 가진 예측 가능한 질서에 대한 심리적 욕구와 집단 불안의 해소 기제로 주목했습니다.
정치학자들은 흥미롭게도 예언의 구조적 메시지에 주목했는데, 이는 기존 권력 구조의 붕괴와 새로운 질서의 출현이라는 구조가 현대 민주주의 국가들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이행기적 전형을 반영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동양 철학과 비교 종교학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알탄 친바트가 말한 동풍의 사람 개념을 노장사상과 불교적 보살 개념에 유사하다고 평가하면서 동양적 지도자의 새로운 모델로 주목했습니다. 이처럼 예언을 단순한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현대 사회 전반에 걸친 변화의 징후와 사회적 갈등, 심리적 갈망, 철학적 전환의 흐름 속에서 바라보려는 시도는 알탄 친바트의 말이 단순한 신비주의를 넘어 인간성과 시대정신을 되돌아보게 하는 촉매가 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참고로 본 영상 속 인물은 출처불명으로 사실 여부는 저 역시 확실하지 않다는 점 말씀드리며 믿고 안 믿고는 각자의 해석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완전 허구는 아닌 듯하여 이렇게 애매모호한 인물임을 말미에 표기하는 점 양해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댓글로 좋은 의견을 부탁드리고 더 많은 미스터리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미스테리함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